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오버룩베이 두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이 오버룩베이의 낚시가 정말 정말 재미있는데요 여러분. 근데 이 오버룩베이의 낚싯대 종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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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 오버룩베이에 있는 이 낚싯대, 비싼 낚싯대와 싼 낚싯대의 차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차이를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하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실험하면은 여러분들이 낚싯대를 살 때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저희가 일 편에서 유물을 팔았었잖아요. 근데 이 유물을 파는 비밀의 장소 찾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못 찾은 분들이 더욱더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유물을 파는 장소를 오늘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늘 낚싯대 실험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죠. 아빠 준비되셨습니까?
아우, 좋아요. 낚시하면 또 아우, 아빠 아니냐. <laughs> 자, 그럼 일단 일단 갖고 있는 물고기를 일단 다 팔 거예요.
하하.
먼저 다 판 다음에 어, 그쵸, 안 헷갈리게.
오케이. 해야 이제 안 헷갈리겠죠?
아빠는 그래서 처음에는 기본 낚싯대를 하고 너는 제일 싼 거 말고 기본 낚싯대 말고 그거보다 한 단계 비싼 거 사서 그렇게 해서 해보자고.
한 단계 비싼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럼 일단 물고기를 팔러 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서 이제 여기에 물고기랑 이제 여기에 짜라란 조개들 이렇게 가격표가 나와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보시고 하시면 되겠죠?
네, 업그레이드 되면서 저게 생겼죠. 아주 좋아요.
자, 셀!
저도 팔아볼게요.
제가 이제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정말 열심히 낚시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보시죠.
밥 먹고 낚시만 했죠. 엄청나게 많죠.
<laughs> 제가 이 핑크 피시와 이 legendary purple fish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헐. 어.
아, 그리고 비싼 이제 조개들을 싹 다 잡아왔습니다 여러분.
자, 아빠가 먼저 팔아볼게요. 자, 아빠는 파니까 파니까 육십구 잼을 준다네요.
파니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육십구 잼에 팔았고요. 아려는 얼마죠?
저 한번 이렇게 클릭해서 와.
아, 아직도 남아있군요. 이런
<laughs> 자, 이렇게 해주면 과연 얼마일지 두구두구두구두구.
물고기 학살이냐, 뭐 이렇게 많이 잡았냐.
아, 아니 뭐 많이 잡을 수도 있죠.
아, 알았습니다. 자, 어떻게.
오, 삼백삼십 점.
오케이, 일단 파세요.
<laughs> 자, 팔고 여러분.
그러면 넌 다 팔았고요.
<laughs> 돈 많아졌고요.
자, 아빠는 일단 기본 낚싯대 이렇게 들었고요.
저는 이제 요 상점 가가지고 여기서 요 요거는 기본 낚싯대고요 여러분.
예, 제일 싼 거 말고 그 위에 거. 네네네, 그렇죠.
요거예요. 그 다음으로 싼. 자, 이거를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게 Pretty Pink Fish 낚싯대입니다.
네, 핑크피쉬 낚싯대.
그럼 핑크 피시만 많이 잡히는 거 아니야? 어, 자, 올라오세요 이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대결을 시작하는데, 자, 다섯 마리씩 잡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자, 똑같은 위치에 쓰세요. 자, 준비됐나요?
아, 네, 준비됐습니다.
자, 핑크, 손잡이만 핑크색인 것 같은데 위에는 나무고.
아니거든요. 좀 많이 다르거든요 여러분.
아, 오케이. 자, 한번 가, 자, 시작합니다.
보시죠.
다섯 마리예요.
네.
자, 시작.
야!
오케이, 오케이.
으짜! 자, 낚시하면 저죠.
던졌고요, 여러분. 아니, 아빠 던, 던진 거 너무.
아, 난 똑바로 가서, 아, 우리 서로 화면에서 나오는 거 틀려.
오, 오케이, 오케이. 후자! 아!
어, 뭐야?
Orange fish가 나왔고요, 여러분.
아, 자, 아려가 말 시켜서 전 첫 번째 거를 못 잡았고요.
전 orange fish입니다.
자,
첫 번째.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후짜! 오케이. 어, 저 핑크 피시!
오!
아싸! Rare pink fish 나왔고요.
어, 이런 된장.
아, 자, 좋아요, 좋아요. 스타트가 좋습니다.
자, 후자!
아주. 어, 오케이.
어, 뭐야, 나 orange fish 왜 이렇게 많이 잡혀?
자, orange fish 지금 몇 마리째죠?
두 마리째입니다.
자, 저는 첫 번째가 핑크 피시였고요. 자, 두 번째는, 자, 두 번째는, 예, 그 초록 피시를 잡았습니다.
아빠 왜 절 잡으시죠? 초록 피시를 잡으셨군요. 자, 제발. 야!
자, 오, 오, 오호, 어, 그 별로 안 좋은데.
아니, 나 주황 피시 또 나왔어요, 여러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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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게 주황색이라고 지금 주황색이 많이 나오는 겁니까?
<laughs> 어, 자, 어, 아, 저도 orange fish가 나왔습니다.
아, 아빠가 이거. 자, 일단은
지금 몇 마리 잡았죠? 잠깐만 확인 한번 해볼까요?
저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 잡았나요?
네, 세 마리 잡았고요.
아, 아빠도 세 마리 잡, 자, 두 마리 더 잡아야 돼.
이 차! 아니, 나 또 내.
<laughs> 오, 그 낚싯대 너무 안 좋은데요? 저 이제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도대체 뭐죠?
자, 두 마리. 왜 안 잡히죠?
아.
아빠 거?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으짜!
나온다! 아, 또 오렌지에.
나도 또 오렌지.
자, 아려는 완전 다섯 마리 다 잡았죠, 아려?
<laughs> 네.
자, 아빠는 한 마리 남았습니다. 아빠는 한 마리 남았는데.
여러분, 이것 보세요. 이거 솔직히 너무 비정상적인 거 아니에요? 이거 orange fish가 무슨.
롤롤롤롤 자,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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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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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핑크 피시!
와!
자, 일단은 제게 더 좋아요. <laughs> 자, 일단 그 물고기 다시 팔러 가겠습니다.
예, 일단은 여기 등급 보시면은 일단 아빠가 뭐뭐 잡으셨죠?
아, 자, 잠깐만요. 일단 확인 좀 할게요.
핑크 피시 두 마리, 초록 피시 한 마리, 나머지 주황 피시죠?
네. 아빠는 지금 어, 핑크 피시 두 마리, orange fish 두 마리, 초록색 그, 아, 한 마리를 하니까 팔게 되면 얼마를 받느냐 하면은 롤롤롤롤 얼마인가요, 할아버지?
네. 네. 얼마인가요?
사십일 gem을 받았습니다.
자, 저는
아래 한번 팔아볼까요?
사십 점 받았습니다. 일 차, 일 차이에요.
뭐야? 왜 그러지? 너 뭐뭐 잡았어?
<laughs> 저 orange fish 다섯 마리요. <laughs> 일, 일 차이니까 이거 별로 안 나는데요, 여러분.
어허. 야, 그 일단 그 낚싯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걸 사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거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 두 번째 건 뭐죠?
골든입니다.
아, 황금. 음, 오케이, 황금.
자, 구매하도록 하자. 어, 이거 후덜덜해요, 가격이.
자, 아래 계속 털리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실험을 위해서라면.
아, 제가 보기엔 기본 낚싯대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 예감이 듭니다. 자, 이제 가볼게요. 준비됐나요? 다섯 마리예요.
잠시만요, 저 낚싯대 안 들었습니다.
아, 저 빨리 좀 꺼내주시겠습니까? 경기를 좀 빨리빨리 진행하게. 뭐야? 진짜 황금이야?
Yes, golden.
오, 다, 오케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삐라!
호야! 자, 낚시.
우리 골든이 짝까지 아주 좋은 것만 낚으렴.
과연 이번에는 실수, 실수하지 않겠습니다.
과연. 흐자! 아, 진짜 이거 뭐야? Common 낚았어요.
어쩌? 핑크피쉬 나왔고요.
아니, 나 왜 파랑피쉬? 나 이거 잘못돼가지고 파랑피쉬 나왔어요, 여러분.
아, 엄청난 실력이지 않습니까?
아, 이거.
나, 이건 실력인데 그러면 낚싯대는 별 차이가 없는 거 아닐까요, 이거? 아, 걱정됩니다, 여러분.
아, 우리 옆에 친구 보라피쉬 받았어요. 나 핑크피쉬 나이스!
어차! 아, 아빠는 그냥 오렌지 나왔고요. 아, 영.
제가 이거 핑크피쉬를 나머지 잡으면은 이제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네네.
아까 전에 제가 이거 너무 당황해가지고 실수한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번에 자, 세 번째 고기는 뭐가 나올 건지.
흐자! 아, 오렌지 나왔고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 과연 뭐가 나올까? 이요.
여기서 제가 퍼플 피시를 잡는다면,
어, 오렌지 나왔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리야, 저쪽 통나무에서 올라가서 저 낚시할래? 왜냐하면은 그 화면이 고개 잡혔을 때 안 나오는 수가 있어갖고.
아, 알겠어요.
어, 저로 올라가 주세요. 나무로 올라.
아, 나 이거 잘못 잡았잖아요, 아빠 때문에.
아, 말 시키지 마시고요.
아, 진짜 common fish 나왔잖아, 이거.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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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거 너무한 거, 이거. 이거 무효해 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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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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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이런 게 어딨어요!
아, 또 오렌지 나왔고요. 아, 이거 안 되는데. 자, 지금 몇, 몇 마리지, 지금?
몇 마리죠? 저는 네 마리입니다.
저도 그 정도 잡은 것 같거든요. 저도 네 마리.
아, 진짜 나 common만 아니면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자, 이제 마지막. 자, 다섯 마리째. 과연, 과연 뭐가 나올까요?
제, 제가, 제가. 흐짜! 아, 오렌지 나왔어요, 여러분.
아, 다시 이제 아빠 가는데, 빰! 아, 저도 오렌지 나왔어요.
아, 이거 참.
자, 파는 대로 오세요.
네. 아니, 솔직히 이거 아까 전에 제가 common 낚으면은 무효해 주시는 거 아닙니까?
어허. 자, 일단 팔아보겠습니다.
네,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낚싯대, 골드 낚싯대도 그 별로, 별로 안 좋아요.
아니, 이거 제, 이거 제가 잘못 잡아가지고 그런 겁니다, 여러분. <laughs>
어, 아저씨 얼마예요? 할아버지, 사십이 잼 나옵니다.
누, 일단 저는 핑크피쉬 한 마리에다가 오렌지 피시 두 마리, 파랑 피시 두 마리입니다, 여러분.
과연?
삼십이 잼입니다, <laughs> 여러분.
아, 자, 기본 낚싯대가 이겼고요. 자,
자, 다음 낚싯대.
네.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laughs>
오케이, Fire and Flame Fish Rod. 오, 불이 나가나요?
오케이. <laughs> 불이 나가다니요.
어,
그럴 리는 없습니다. 불이 나가면 물고기들 다 타겠죠?
아, 오케이. 자, 이번에는 우리 아래층에서 해볼까요?
아래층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위층에서 하면 얼굴이 사라져가지고. <laughs> 자, 이쪽 통통통 위에서 해볼게요.
<laughs>
자, 여기서 할게요. 자,
아, 여, 여기 자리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오.
<laughs> 저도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아, 요 옆에서 할게요, 저는. 자, 하나, 둘, 시작!
아, 잠시만요. 아직 안 꺼내.
했을 거예요, 아빠는.
아, 반칙.
아, 반칙 아니죠. 어차피 다섯 마리 잡는 거니까.
아, 예.
자, 다섯 마리 과연 뭐가 나올까요?
자. 흐짜!
롤로, 후쩌쩌!
아!
아, 둘이 똑같이 오렌지가 나왔고요.
오렌지. 아, 뭐 괜찮아요, 여러분.
어.
오렌지는 이쁘니까요. 삐롱!
어짜, 던졌고요.
자, 던지고 과연 이번에는 뭐가 나올지!
자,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요?
흐짜!
두 번째 거.
핑크피쉬!
아, 저는 블루피쉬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자, 세 번째.
이제요, 드디어. 아,
세 번째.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과연 뭐가 나올까요?
흐짜! 핑크피쉬!
오짜! 어, 저도 나왔습니다. 저도 핑크피쉬 나왔고요.
오케이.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짜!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기본 낚싯대가 좋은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아. 흐짜!
랄랄랄 후짜! 어허허!
오렌지!
핑크피쉬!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짠! 오케이, 동시에 던졌어요, 여러분.
자, 동시에 던졌고요. 자, 누가 먼저 잡히나?
과연 누가 먼저 잡힐지.
과연 누가 먼저 잡힐까요?
흐짜!
아, 숫자!
핑크피쉬!
아빠는 오렌지! 자, 팔러 갑시다.
오케이. 일단은 이번에는 제가 아주 예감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호. 아, 저도 두, 나 두 마리 잡은 것 같은데.
난 핑크피쉬 세 마리인데요.
아, 그래요? 일단 팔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오케이. 자, 저는 핑크피쉬 세 마리에 오렌지 피쉬 두 마리입니다.
음, 아빠는요, 핑크 두 마리에 오렌지 두 마리에 블루 한 마리.
네. 예.
아빠는 얼마를 받게 되느냐?
네.
아빠는 삼십구 잼.
오케이. 그럼 저는 사십육 점입니다, 여러분.
얼마죠?
차이 많이 나죠?
아, 일단 요번 낚싯대는 그래도 조금 좋아졌다는 게 조금 느껴집니다.
<laughs> 네, 칠이나 차이가 나요, 여러분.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마지막이죠, 이제.
네, 마지막 저의, 저의 돈을 아주 탈탈 털어가는 레인보우 낚싯대입니다.
자, 마지막 낚싯대는, 자, 레인보우 낚싯대는 과연 효능이 있을지.
자, 천오백짜리 레인보우 낚싯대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날이 샜어요. <laughs> 지금 밤새 낚시만 하고 있어요. 아, 진짜 큰일 났네요.
그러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시작!
자! 어, 이거 낚싯대 왜 이렇게 이쁘죠, 여러분?
던졌. 자, 던졌고요.
와, 이거 보세요, 낚싯대.
과연, 과연 뭘 잡을까?
역시 낚싯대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아름.
원래 낚싯대 칭찬은, 어!
자, 아, 전 파란색이고요.
주황색이고요.
오케이.
아, 우리 낚싯대 너무 잘하는, 우리 낚싯대는 이 위쪽도 다르거든요?
알겠습니다.
아, 우리 낚싯대 너무 이뻐.
아빠 건 좀 구리긴 해도 그래도 잘 잡혀요.
아, 뭐 잘 잡히면 됐죠. 자, 주황피쉬고요.
어, 아유, 주황피쉬 구요.
아주 잘했습니다.
아빠는, 아빠도 주황피쉬예요.
오케이.
자, 이제 세 발
이번엔 핑크피쉬 한번 낚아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 마음을 사로잡을 우리 레인보우 피쉬!
레인보우, 레인보우 낚싯대 저거 허당이고요.
흐짜! 어,
<laughs> 여러분, 와, 파란색이 나왔고요.
주황색이고요.
지금 세 마리 잡았지.
네.
자, 두 마리 남았는데, 자, 하나, 둘, 셋.
뿅!
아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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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문제가 심각한데요, 아주.
오케이. <laughs> 이번에 저에게 핑크피쉬가 핑크피쉬!
하나, 둘, 셋. 아, 핑크피쉬 안 나왔고요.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자, 하나, 둘, 셋.
어, 안녕. 귀여운 강아지. <laughs> 귀여운 강아지가 여기 있고요.
안녕하세요. 자, 낚시는 즐겁고요.
오케이.
하나.
흐짜! 주황피쉬!
하나, 둘, 셋!
오!
어허! 핑크피쉬 나왔습니다. 자, 이제 <laughs> 팔러 가시죠.
어, 파.
아하, 아려에 지금 눈가에 다크서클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죠, 여러분.
<laughs> 아닙니다.
<laughs> 다크서클이 흘러내리기 시작했고요.
아닙니다.
자, 아빠는 핑크피쉬 한 마리에 오렌지 두 마리, 블루 두 마리.
네. 저는 오렌지 네 마리에 핑크 한 마리입니다.
<laughs> 어? 진짜?
네.
아빠는 그래도 삼십이 점입니다.
자, 저는 사십이 점입니다, 여러분. 십 차이 나죠?
하하. 자, 자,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짜리들이 제일 잘 잡히는 것 같네요.
아, 아, 그렇군요.
<laughs> 집어넣고요.
자, 그럼 일단 낚싯대를 집어넣고요. 유물을 파는 그 비밀의 장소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되는데, 네, 그래서 아려도 유물도 많이 모아놨죠.
네, 맞습니다. 네, 유물.
자, 자, 해변에 있는 거 조금 털고 갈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갑시다.
훌랄라!
훌랄라!
근데 아빠 왜 물로 가시죠?
어, 나 수영이 갑자기 하고 싶어졌어.
여러분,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리죠.
몸에 땀이 나네.
이거 차로 가면은 진짜 빠릅니다.
네.
아빠 안녕하세요.
야, 그러면 여기가 너무, 어, 뭐 진짜네?
<laughs>
야, 근데 너 이거 동네가 너무 지저분해지잖아. 차로.
그럼 차를 빼면 되죠.
아, 이거 완전 저기 유물 투성인데. 자, 아빠.
자, 일단 저는 여기 유물 하나.
자, 아빠도 유물 하나 캐고요. 홀롤로.
자, 하나 캐고요.
오, 화, 자, 화석을 하나 캐, 뭐 캤어?
홀로로! 오! 나, 나, 공룡 알.
어, 화석 캤고요. 아, 나도 공룡 화석.
오케이.
그 다음에 불가사리를 두 개를 하나 또 하나 주웠고요.
자, 이거 받고요, 여러분. 오케이, 냠냠.
자, 여러분 근데 지금 낮이죠?
나십니다.
지금 낮이에요. 자, 안타깝게 그 비밀의 장소는 낮에는 열리지 않아요.
안 와요!
낮에 열리지 않기 때문에
않기 때문에
그래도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자, 그러면 등대로 가겠습니다.
등대로 가겠습니다.
자, 이 등대에 바로 그 비밀의 장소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가볼까요? 홀롤로 들어가면 비밀의 장소가 있는데, 자, 어디에 있느냐?
비밀 장소가 있는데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짜란,
여기 문이 있습니다.
따란,
그런데 이 문은 낮에는 안 열려요.
맞아요.
밤에 돼야만 열립니다.
아려랑.
지금 오, 여러분 드디어 해가 졌어요.
오! 드디어 해가 졌다! 내려갑시다. 내려가는 곳 어디죠?
야, 어디 갔니?
여기, 여기 있다!
아, 문 내려갔고요. 자, 여기 빨리 내려가야 돼요. 점프해서 훌랄라 훌랄라 가운데로 내려가.
아.
한 번에 내려가면 여러분 보셨죠?
자, 열렸습니다, 여러분.
열렸습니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밤에만 열리는 이 비밀의 장소. 이 비밀의 장소는 지난 시간에 봤던 저 미친 과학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바로 그 미친 과학자 Scientist!
자, mad scientist가 여기 있습니다. 이 scientist한테 이제 물건을 팔아볼까요? 자, 딜링 갑니다.
Wow.
자, 아빠는 홀랄라 홀랄라 얼마 없어요.
Sell.
<laughs> 아려 많지?
네, 저 네 개 있습니다.
아, 너 네 개밖에 없어?
네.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오케이.
자, 팔면
아려 얼마죠?
이백입니다.
오, 아려 이백스. 아, 좋고요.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비싸요. 그죠?
맞아요. 이게 유물이 하나당 오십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쌉니다.
그렇죠. 아빠는 유물 두 개, 공룡 두 개 화석을 팔고 백 잼을 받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요.
그리고 Mad Scientist도 상점이 있는데요, 여러분.
네네.
가면은 삽이 있습니다.
하하. 삽으로 그러면 다음 시간엔 대결해 보도록 하죠.
아, 그렇죠.
<laughs> 그럴까요?
그러면은 저희 이거 이거 밤까지 또 기다려야 하나요?
아, 미리 사세요, 다.
<laughs> 미리 삽시다, 여러분.
미리 다 사세요.
오케이. 아, 삼천팔십칠.
자, 아려 막 털리고 있고요. 아빠는 돈이 계속 모이고 있고 아려는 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천팔. <laughs> 여러분, 오늘은 오버룩베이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아려랑.
이번 시간에는 낚싯대 성능과 Mad Scientist에게 유물을 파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삽의 성능과 이 오버룩베이에 숨겨져 있는 유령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